안녕하세요, 톰아저씨입니다. 품종과 관련하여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조생종의 대과의 딱딱하고 맛있는 흑자색 체리를 알려달라는 질문입니다. 블로그를 통해서 그동안 몇 번 말씀드렸듯이 완벽한 품종은 없습니다. 사과는 부사, 배는 신고, 복숭아는 천중도, 포도는 캠벨처럼 오랜 시간 재배와 안정된 품질로 시장을 장악한 품종도 있지만 최근에는 신품종이 시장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체리 품종들은 국내에 오래된 품종도 있지만 대부분 이십 년이 되지 않아 아직 품종의 안정성, 균일성, 재배기술 등을 표준화하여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십이 년간 제가 키워본 품종에 대하여 사진과 함께 짧게나마 설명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어 품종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조생종, 즉 유월 십일 이전에 세종시에서 수확 가능한 품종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품종은 조대과입니다. 이름 그대로 풀어보면 조생대과입니다. 이천십육 년 식재하여 꾸준히 수확하고 있는 조생종입니다. 크기, 식감, 맛, 결실량 모두 괜찮지만 쌍자과가 무척 많이 달립니다. 많게는 쌍자과가 아니라 삼, 사, 오자과까지 생기는데 제가 기세라 대목이라 비가림 시설 내에서 키워 여름철 고온의 영향이 큰 듯합니다. 홍등 품종입니다. 홍등은 생김새나 수확 시기가 브룩스와 매우 유사합니다. 좌우 대칭되는 눈사람을 눕혀놓은 듯한 모양이 특징입니다. 식감도 좋고 결실도 잘 되지만 맛은 브룩스가 우위에 있습니다. 브룩스 품종은 잠시 후 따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네카 품종입니다. 좌등금과 비슷하거나 조금 빨리 수확하는 체리입니다. 결실이 매우 잘되고 크고 과즙이 많은 품종입니다. 너무 짙은 색까지 수확을 미루면 식감이 물러지므로 적당한 수확 시기를 잘 잡으셔야 합니다.
지난해 첫 결실이라 아직 판단하긴 이를 수 있지만 그늘진 곳에서 착색이 잘 되지 않고 처음부터 무른 식감을 보여 기대만큼 우수한 품종은 아닌 듯 보입니다. 올해도 유심히 지켜볼 품종이기는 합니다. 브룩스 품종은 제가 굳이 설명드리지 않아도 다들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조생이고 대과이며 맛이 좋은 딱짝이 흑새색으로 여러분이 찾으시는 품종에 가깝지만 단점으로는 열과가 다른 품종에 비해 심하고 착색이 완전히 되면 맛과 식감이 전보다 못하고 기세라 대목에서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나무가 심하게 외성화가 됩니다. 지금까지 몇 차례 말씀드렸듯이 조생종 품종들은 완숙이 되면 물러지는 경향이 심한 것 같습니다. 이 점 유의하시어 수확 시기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뭐니 뭐니 해도 줄 서서 기다리게 만들 수 있는 맛을 가진 좌등금입니다. 이제는 국내에서는 묘목도 구하기 힘들지만 일본과 국내 초기 농가들의 대부분의 수익을 좌등금이 가져다 주었습니다. 단지 크기가 육에서 팔 그램대로 국내의 큰 과일을 선호하는 시장에서 밀릴 뿐 숙기나 맛 모두 손꼽히는 품종입니다. 이 외에도 스조모라이 회계더나 제왕이 잠시 유행한 적이 있지만 너무 일찍부터 무른 식감으로 지금은 도태된 상태입니다. 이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다른 품종들도 많이 있습니다. 제가 사진으로 남기지 않은 품종들은 세종시, 충남북 지역에서 불안정한 품종으로 생각되는 것이 많으니 식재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다음 편에 이어서 다른 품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